스타를 향한 응원이 모여 나눔이 되고 행복이 되는 순간. 소외된 이웃을 돕기 위해 한마음 한뜻을 모은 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안소미 씨를 너무나 사랑을 하고 응원을 하는 입장에서 안소미라는 브랜드가 끝에 미자를 또 쌀미자로 만들어서 기부를 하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를 창안해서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공식 팬클럽 창단을 기념하는 자리인 만큼 가수이자 개그우먼 안소미 씨도 함께했는데요.
무엇을 할까 가끔이라도 생각이 날까.
저희 또 이제 <laughs> 감사한 우리 팬분들께서 좋은 일을 또 하신다고 하시기에 제가 또 동참하려고 이렇게 또 왔습니다.
쌀 100포대를 싣고 도착한 곳은 당진의 가족센터. 위기 아동에게 전달될 예정이랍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진시 가족센터는 당진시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가족들의 일상을 돕는 또 하나의 가족입니다. 저희가 올 겨울 따뜻하게 나으실 수 있도록 다양한 가족들에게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간다! 소미라클!
따뜻한 연말 보내세요.